오늘의 의뢰인, 멋에 죽고 멋에 사는 멋생 멋사 내돈내산 flex녀입니다.
아, 아, 일단 뭐.
서울 논현동에서 아로마 therapist로 근무 중인 서른 살 여자.
와.
멋에 죽고 멋에 사는 가치관 때문에 친구들 사이에서는 노원구 패리스 힐튼으로 불림.
아,
한 해에 제주를 열 번 이상 갈 정도로 여행 관련 소비가 많고 어린 시절 가장 친했던 친구가 몇 년 전 갑작스런 사고로 세상을 떠난 이후
우와.
아이고.
지금 이 순간 하고 싶은 걸 다 하고 모든 걸 즐기며 살자라는 마인드의 욜로족이 되었으며 자신감이 생기면서 소신 캐릭터가 쌤프로 바뀌었음.
음.
아,
어, 이거 좋은 건데?
아, 이렇게도 될 수 있군요.
어.
현재 재산은 주식과 코인에 투자한 천만 원, 매달 이만 원씩 넣고 있는 청약통장 삼십만 원, 올해 오월부터 십만 원씩 들기 시작한 적금통장 오십만 원, 월급 통장에 잔고 이백만 원까지 총 천삼백만 원이 전부.
어, 천삼백.
프리랜서로 매달 오백만 원 정도를 벌고 있고 어?
어?
수입이 적지 않은데요.
음.
일반인치고.
너무 모은 돈은 별로 없네요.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어서 고정지출로 나가는 돈은 삼십이만 원뿐이지만 자신에게 돈 쓰는 걸 워낙 좋아해서 월급도 부족해.
예?
돈을 더 펑펑 쓰기 위해 쉼없이 일하고 있음.
아하.
아.
지금은 인생을 즐기면서 만족스럽게 살고 있지만 언젠가 예기치 못한 상황을 대비해서 내가 살 집과 비상금 정도는 넉넉하게 마련해 놔야겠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욜로족 인생도 포기할 수 없는 저! 어디에서 돈을 줄여야 할까요? 혼날 각오하고 있으니 호되게 혼내주세요.
지금 월급이 오백만 원이면 반만 모아도 지금 이 년이면 육천만 원을 모을 수 있는데 지금 모은 돈이 천삼백만
음. 그렇죠.
천삼백만 원.
원뿐이라고 했어요.
야, 이거 지금 다 쓰고 있네요, 지금.
자, 우리 박영진 씨, 오늘은 진짜 좀 독한 마음을 먹어야 됩니다. 왜냐면 이분 별명 자체가 노원구 패리스 힐튼이에요.
네.
진짜 패리스 힐튼도 가끔 뭇매를 맞거든요.
<laughs> 그렇죠?
진짜 패리스 힐튼도 돈 많이 쓴다고 뭇매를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영수증 보면서 확인해보죠. 칠월 일일 목요일부터 시원하게 소비를 시작하십니다. 십만 원 정기적금.
아, 좋은 거죠.
어.
오, 같은 날
적금.
좋은 돈.
이만 원 주택청약. 이거
오,
좋은 거예요.
바람직하죠?
예, 발라요.
그래.
좋습니다. 천오백 원. 출근길 아하 없이는 못 살아.
아니, 너무 좋은 소비인데요?
이거 천오백 원에 아아 먹는
천오백 원?
천오백 원이면 너무 싸.
거. 아아 먹는 거.
진짜.
아니야, flex 아닌데?
네.
일단은
너무 좋아요.
아직까지는 뭐 어디서 flex인지 모르겠어요.
스타트는 괜찮아요.
에?
네네.
쭉 갑니다. 길땡 우동.
어?
아로마 therapist는 급 배고파질 일이 많음. 허기를 때우기 위해 김밥으로 수혈함.
아, 이분 잘못 보낸 것 같은데요?
사천 원짜리 우동 괜찮아요.
일단은 뭐
괜찮은데?
예.
시작은 예.
남자친구와 데이트 중에 노래가 급 땡겨 부르고 남.
와.
아, 뭐 이 정도는
아니, 지금 소비가 나 괜찮은데?
음. 삼만 칠천이백 원 카카땡에서 옷을 산 것 같은데 무슨 옷인지 기억이 안 남.
아.
아, 근데 이게
야, 이게 뭐예요?
이게 무슨
약간 사실 조금 무서운 게 샀는데 뭘 샀는지 기억이 안 나는 건 굉장히 위험한 소비 요정이라는 겁니다.
응. 아.
그렇죠.
제가 한때 너무 여러 개 시켜서 뭐가 온다는 거야? 이렇게
어.
음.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무섭다.
그래서 나중에 열어보면 어?
내가 시켰나?
어.
음.
이럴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분이 지금 그 지경까지 온 것 같은데요.
어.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같은 날 십이만 팔천 원, 남친 옷 사는 거 구경 갔다가 나는 와이드 팬츠 샀음.
아.
이 옷 사는 거에 있어서 약간
십이만 팔천
어,
그냥 훅
원.
아.
써버리네, 훅 써버려.
그러네.
이 앞에도 옷을 샀는데 기억이 안 났고,
예.
어.
이거는 계획이 없던 와이드 팬츠를 샀고,
충동구매.
구경 갔다가.
어, 옷은 좀 충동으로 많이 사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십이만 팔천 원이면 고가인데.
그러게요. 밤 열두 시 십오 분인데요. 삼만 원. 배달의 땡땡에서 남친이랑 출출해서 족발 뜯음.
어.
음, 아, 남자친구하고 그래도 끈끈하게 잘 지내시는 것 같아요.
헉? 뭐야?
뭐야?
큰 돈 나가서 큰 돈.
백오십육만 원.
뭔데 이게?
아!
뭘 샀는데?
삼 개월 할부해서 전국에 딱 두 개 남았길래 이건 내 거다! 하고 get.
아하.
프라땡이 드디어 나옵니다.
프라떼.
프라땡이 나오고요. 자, 우리 페페이신 호영 씨 한번 봐주시겠어요?
아.
네, 봤죠.
저거에?
이미 보고 있죠.
네.
솔직히 말해도 되죠.
네.
네.
아주 잘했다! <laughs> 아니, 전국에 딱 두 개밖에 없다는데 심지어
뭘 잘했다는 거야? 뭘?
사야 돼.
저런 핫핑크 색깔의 저 브랜드의 저 가방은 잘 안 나와요, 저게.
어,
저 핑크는 없어.
저는 너무 튀니까 여러 번 못 들지 않아요?
그러게요.
아니죠, 아니죠. 저런 거는 은근히, 은근히 튀는 색깔이 잘 못 들 것 같지만 아닙니다.
네.
되려 저런 가방이
가죽이면 조금 아, 그럴 수 있겠다. 나를 위해서 flex 할 수 있겠다는데 나이론입니다.
아, 어.
나이론.
예, 나일론백.
나이론은 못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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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정말.
자, 한 분은 잘했다고 한 명은 못했다 였어요.
한 분은 못했다.
예.
이게 극명하게 갈리는데요. 땡손. 이번 달은 가방 샀으니까 돈 아끼려고 저렴이 도시락으로 점심. 자, 알겠습니다.
어
그래도 이분이 어, 좀 고무적인 거는 비싼 소비했다는 걸 알아, 자기가.
야,
알아요, 예.
알아, 알아.
알게는 있어요.
예.
네 시 십오 분에 오천 원 옥스땡. 얼마 안 되지만 육 년째 기부 중. 이렇게 새벽에 돈이 빠져나가는지 이번에 처음 알았음.
아, 이,
그러니까 자기의 영수증을 정리해보지 않으면
어,
그렇죠.
자동이체가 뭐가 있는지,
맞아요.
네.
잘 모를 때가 많지.
여기서 얼마가 고정지출인지를 알 길이 없지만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 번씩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맞아, 맞아.
네.
어! 이건 뭘까가 왔어요?
응?
옷을 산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난다고?
어, 아,
앞에도 그런 거
아,
이게 문제야.
있었잖아요.
호영 씨조차도 이게 문제다.
무, 무슨 옷을
이게 문제야.
저거는 어,
샀는지 기억이 안 나, 그거.
진짜 큰 문제네, 큰 문제야.
그러니까 이게 문제야.
큰 문제다.
야, 기억 안 나는 게 몇 개가 있어요.
자, 이분 이거 많아요. 너무 잦습니다.
네.
밤 열한 시 십삼 분에 이천구백구십 원 땡튜브 프리미엄을 보시는군요.
음?
코인 방송 멤버십 가입하면 고급 정보 준다길래 유료 결제 서비스 가입함.
응? 근데 지금 화폐자, 이 가상화폐인지 않습니까?
네.
가상화폐 왜 돈을 쓰는지 모르겠어요. 이럴 거면 음식도 가상 음식 드시고 옷도 가상 옷을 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기 영진 씨 가상화폐 개념 잘 모르시죠?
눈에 안 보이는 돈 아닙니까? <laughs> 눈에 안 보이는 돈?
가상화폐는 그냥 눈에 안 보이는 돈이다.
어, 눈먼 돈?
네. <laughs> 눈먼 돈이다.
눈먼이다?
돈이다.
눈먼 돈이다.
어.
칠월 구일 여덟 시 오십 분 삼십만 원.
아,
어허.
뭐야?
타투샵.
비키니를 입었을 때 대환장 예쁜 부위에 거북이 타투 새기.
어머.
타투면 약간 청색이 좀 들어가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야, 요즘. 아이, 그 뭐 용 이런 거요?
어, 청색, 홍색 없이 요즘에는.
어깨, 어, 어깨님들이 하시던 뭐 잉어나 뭐 이런 거.
어. 예.
확인실을 만약 한다면 어떤 모양이라든지 글귀라든지.
큐알코드 같은 거 하나 그냥 새겨놓고 요즘 어디 들어갈 때 계속 큐알코드 찍는 게 힘들더라고요.
네?
아, 귀찮으니까.
여기다 새겨놓고 띡 하고 그냥 들어갈 수 있어요.
아.
띡. 어.
남친이 점심 사줘서 나는 커피를 샀고요.
응?
십칠만 팔천이백 원? 금액이 좀 센데요.
어, 뭐, 어? 약국에서?
세레땡 약국. 아이고.
뭐야?
뭐 이렇게 많이 샀어?
다이어트 약 처방. 남친이랑 헤어지고 열받아 살 빼려고 다짐.
하루 전에 커피를 같이 식사를 하고.
하루 전에도 엄청나게 행복했는데.
하루 전에 점심 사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구 일날.
아니, 커피가 이게 마지막 식사였네, 그러면.
그러니까요.
그로 인해서 살을 빼야겠다라고 생각하고 바로 약국에 가서 이 다이어트 약을 처방받는 거. 내가 예뻐지는 게 복수다.
아. 아.
아, 그럴 수 있겠다. 누굴, 누굴 만나기도 뭐하고. 예.
이별 후유증이 극복하기 위해 소개팅을 잡음. 어머, 어머!
왜?
바로, 자, 며칠 만이죠?
소개팅에서 입을 엉덩이 핏이 예쁜 부츠컷 청바지 구매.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이 분이 풀리지 않은
예.
아,
아는 거죠?
거예요. 어.
뭐라도 지금 뭘 자꾸 하려고 하는 거니까.
그렇죠. 이 감정에 대한 이게 지금 소용돌이가 엄청난 거야.
네. 자, 비싼 가격으로 또 나옵니다.
이거 뭐야?
삼십이만 원.
이거 뭐예요? 또 뭘 산 거야?
이것도 약간 이별 후유증으로 기분이 꿀꿀해서 주말에 그랜땡 하야땡 호텔로 호캉스 가려고 질렀음.
아니, 이거 그거죠. 할부 아니? 에?
호캉스 is my life.
아.
꾸준히 가줘야 함.
어.
꾸준히가, 아, 이거 꾸준히는 안 되는데.
굉장한 flex처럼 느껴지는데요.